안녕하세요. 기현TV의 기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오늘 할 컨텐츠는요.
맞습니다.
저희가 중학생입니다.
아니, 이따구 왜 말하냐고.
저희가 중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근데 이건 컨텐츠가 아닙니다.
아, 이따구 왜 말하냐고.
어쩌라고요?
야, 어디가?
자, 그럼 가시죠. 오늘 컨텐츠 파쿠르.
아, 그딴 거 왜 하냐고. 야, 빨리 와.
시연이가 하셨어요.
뭔데?
시호가 하셨어요.
아, 아니야.
사실 제가 하셨습니다.
아, 그딴 거 왜 하냐고.
쟤 왜 저래? 빨리 오세요.
더러워.
지금 빨리 안 오는 거 보니 시청자들을 욕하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시청자들을 욕하고 비난하지. 예.
자, 여기서 1로 발모아 뛰기입니다. 자, 1번부터 차례대로 해주세요. 하세요. 이지. 가세요. 두 발이정. 이지. 가세요. 카메라 유지요! <laughs> 3단계 성공. 입니다. 님 뭐 하세요? 재원이를 잘 봐주세요. 재원이 경로가 곧 아니, 법입니다. 아, 법이란다. 쟤 뭐죠? 쟤 뭐죠? 네, 바로 이어서 가시죠. 아, 에이! 박자 못하시네. 너 무관 말인데요. 카메라에 좀 당기고.
잘하고 있군요. 기현이 아슬아슬해요. 승리예요.
부터는 난이도가 갑자기 오릅니다. 하지 마세요. 아니. 여기, 여기, 멀어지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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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를 다 뛰어야 됩니다.
오, 성공. 다음.
준비 자세만 레전드인데요?
아니, 뭐. 탈락! 네요. 일단, 재원 선수.
얘도 탈락. 얘도 탈락해라, 제발. 나이스!
탈락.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뛰기. 자, 이게 어느 정도냐면, 자, 걸음수로 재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그리고 조금.
네, 이러면 감이 안 오죠.
여섯 번. 갑니다! 와우! 1, 2, 3, 3초! 뻥이고 4, 5초 금방 지났습니다, 그냥. 시작!
실패. 우승자 남기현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짝. 와, 고맙습니다. 제가 우승을 할 줄 몰랐는데 정말로
성공하네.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엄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녕.